내가 형사였으면 진짜 막 날라다녔을 텐데. 그치?
야, 고삐리. 내가 너 다시는 빙의하지 말랬지?
아, 그건... 에이, 그래도 내가 일 등 공신이잖아. 아이, 아저씨!
닭살 돋거든?
에이. 근데 나 이상한 기분이 들어. 그날 쓰러지기 전에 뭔가가 떠올랐거든. 나 전에 아저씨를 본 적이 있는 것 같아.
귀신 주제에 기억은 무슨 기억?
아이, 정말이라니까?
저승에도 가지 못하고 인간 세상을 떠도는 영혼은 생전의 기억을 모두 잃고 한만 남게 돼. 알았냐?
그런가? 하긴 난 내 이름도 모르는데. 아, 그나저나 세상 진짜 무서워졌다. 돈 때문에 산 사람 장기를 꺼내다니. 어휴, 그때만 생각하면 진짜 끔찍해. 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게 뭔 줄 아냐?
제일 무서운 거? 당연히 귀신?
인간.
인간?
민주연의 원혼도 결국 인간의 욕망이 만들었으니까.
어... 아줌마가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뭐였을까? 범인을 잡아달라는 거?
뭔진 몰라도 그거 하나만은 확실해. 죽는 순간까지도 세준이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
나한테도 있었을까? 그 소중한 사람이.
윤 선배, 여기서 뭐 하십니까?
근데 진짜 둘은 무슨 사이야? 아니지? 내가 선우 언니 몸에 들어갔으니까? 우린 대체 무슨 사이였을까?
혹시 보셨습니까?
봤다. 어쩔래?
정말입니까? 아, 정말로 보셨습니까?
불법 사찰엔 관심 없으니까 걱정 마라.
아저씨! 오늘이 마지막이야? 아, 안 되는데. 나 아저씨랑 할 얘기 많단 말이야.
난 고필이랑 할 얘기 없거든.
아, 진짜. 자꾸 치사하게 이럴래? 무슨 경찰이 이러냐?
꼽냐? 그럼 민원 넣든가.